안녕하십니까, 장인정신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qm6 차량입니다. 며칠 전에 똑같은 차량인데 시공 품목도 똑같아요. 세라믹 3종 패키지, 3종 패키지 플러스 그 다음에 나노퓨전 PPF 5종, 이렇게 두 가지를 선택을 하셨거든요. 저희 이전하는 거는 다 아시죠? 저희가 지금 이전 지금 공사 중인데 오전에 그 현장에 갔다가 점심 먹고 이제 지금 왔어요. 이제 딱 이제 점심 때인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작업을 진행을 할 거거든요. 신차로 이렇게 입고 됐는데 일단 겉으로 봐서는 차량 상태는 상당히 양호합니다. 작업은 오늘 중으로 끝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Remember the time we were standing on the rooftop? You shone as bright as the city before us. Now tell me you feel it, tell me you know it, tell me you're cold and tell me I'm water. And you just keep drowning. Days of thunder I hear, they come when you're near. Why must all that I touch always fall into dust? We are fluid like the ocean waters. You only crave for solid ground. Something on your mind is the comfort I can offer. Just this once for the city before us. So tell me you feel it, tell me you know it, tell me I'm loved and tell me I matter. I'll keep you from drowning. Days of thunder I hear, they come when You're near.
자, qm6 전처리 작업이 끝났습니다.
Why must all
신차로 들어온 차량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었고요. 자, 이렇게 언더코팅은 신차 때 하시는 게 여러모로 좋습니다. 저희도 편하고 손님도 좋고 컨디션도 좋고, 여러모로 이렇게 편하니까 언더코팅은 신차 출고 후에 하셔야 된다는 거 꼭 명심하시고요. 저희가 일단 하부 상태를 한번 봤는데 신차라서 뭐 크게 뭐 잘못된 점은 없었고요. 뭐 상태도 상당히 괜찮은 편이에요. 실러 이제 고질적인 qm6 한 군데, 그 외에는 상태는 상당히 양호한 편이고, 일단 전처리가 어떻게 됐는지 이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지금 상태는 마스킹 커버링 작업이 다 끝난 상태고요. 그리고 녹전환제 방청 처리까지 다 끝난 상태입니다. 뒤쪽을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마스킹할 부위가 상당히 많죠. qm6 차량도 마스킹 부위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전처리 과정은 시간이 조금 걸리는 편이고요. 이렇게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은 전부 다 마스킹 처리를 전부 다 했고, 여기 보시는 게 전부 다 녹전환제를 사용해서 적용한 모습이거든요. 볼트 하나하나 방청 처리가 다 됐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작업은 일단 볼트 쪽에 녹전환제를 적용 후에 방청 페인트로 한 번 더 이렇게 이중으로 한 모습이 지금 이 상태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노란 게 전부 다 마스킹된 부위라고 보시면 되는데, 꼼꼼하게 저희가 할 수 있는 한 꼼꼼하게 시공을 해드렸어요. 여기 앞쪽을 보시더라도 마스킹 처리가 상당히 잘 돼 있죠. 이렇게 뒤쪽 서스펜션은 multi-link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전처리 과정이 조금 복잡한 편입니다. 이렇게 앞쪽으로 한번 보시면은 우물정자형으로 채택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세라믹 도포는 전체적으로 다 도포가 될 거예요. 여기 앞부분까지 전부 다 도포가 될 거고요. Lower arm은 물론 이런 subframe까지 전부 다 시공이 될 겁니다. 지금 여기 너클 부분은 저희가 방청 처리를 한 후에 그리고 마스킹 처리를 했고요. 자, 이렇게 볼트 하나하나, 볼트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마스킹 처리를 전부 다 했어요.
그 사이드 발판이 장착된 경우는 저희가 일이 조금 번거로운데 이 부분까지 전부 다, 보이시죠? 방청 처리를 전부 다 했고요. 일단 하부 상태는 그렇게 크게 잘못된 곳이 없고, 다만 항상 똑같은데 QM6도 항상 똑같은데 요 부분이 조금 부실한데 요 부분은 저희가 수정 후에 세라믹 시공을 할 거거든요. 부식은 이런 접합 부위에서 가장 먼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꼼꼼하게 도포를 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이 부분을 막지 않고 그대로 노출을 시켜 놨고요. 이런 부분 하나하나 전부 다 방청 처리를 전부 다 해드렸어요. 이렇게 트렁크 부분을 보시더라도 이렇게 마스킹 처리된 부분을 볼 수 있고, 이렇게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깔끔하게 잘 돼 있네요. QM6는 이렇게 이게 전부 다 탈거한 건데 이 정도로 그다지 커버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많지는 않은데, 펜다 탈거할 때 조금 불편함이 있고, 그거 외에는 크게 어려운 점은 없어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마스킹 부위가 조금 많다는 거, 마스킹 부위가 조금 많다는 거, 이게 조금 번거롭죠. 자, 휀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검게 이렇게 된 부분들은 이렇게 도포가 돼서 나오는 부분이고, 그거 위에는 도포된 곳이 없어요. 깨끗하죠. 자, 앞펜다 쪽도 이렇게 전처리 과정, 마스킹 처리가 전부 다 됐고, 펜다 폼매트 적용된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렉스게러지 전처리 작업이 전부 다 끝났습니다. 어마무시하죠? 요런 전처리 과정이 있어야 퀄리티 높은 결과물이 나오기 때문에 저희는 이런 거를 상당히 중요시 한다는 거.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항상 변함없이 이렇게 완벽한 전처리를 하고 있어요. 자, 이제 마지막 이트로 공법만 적용을 하면은 세라믹 시공이 가능하거든요. 자, 이트로 공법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Remember the time we were standing On the rooftop, you shone as bright as the city before us. Now tell me you feel it, tell me you know it, tell me you're cold and tell me I'm water. And you just keep drowning. Days of thunder I hear, they come when you're near. Why must all that I touch always fall into dust? We are fluid like the ocean waters, but you only crave for solid ground. Something on your mind.
qm6 세라믹 패키지 3종 시공이 끝났습니다. 작업에 큰 어려움은 당연히 없었고요. 신차니까 깔끔하게 순조롭게 진행이 됐고요. qm6 차량은 그저께도 시공을 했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네. 능숙하게 잘 처리를 다 했고요. 자, 하부 상태 결과물 한번 보실게요. 리어 서스펜션 쪽을 한번 보고 계신데 이렇게 정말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항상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지만 오늘은 더더욱 마음에 드는 작품이네요. 자, 볼트 부분도 정비에 필요한 볼트 부분도 이렇게 살려드렸고요. 마스킹 전에 방청 처리를 전부 다 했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도 소소한 이 부분까지도 부식 걱정을 크게 안 하셔도 됩니다. 최대한 이렇게 균일한 도막으로 시공을 해드렸는데, 항상 제가 강조하지만은 이 균일한 도막 이게 상당히 중요하죠. 오염물 부착이 많느냐 적느냐는 이런 균일한 도막이냐 아니면 덕지덕지 붙은 도막이냐에 따라서 큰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런 균일한 도막을 상당히 중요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상태가 이제 이너왁스까지 적용된 모습이고요. Lower arm 역시 깔끔하게 시공이 됐고, 그리고 이런 subframe까지 완벽하게 시공을 해드렸어요.
세라믹 R16은 방음 기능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이 부분에 시공을 하면은 승차감 향상 효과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이쪽 부분에 보강이 필요했던 부분은 저희가 따로 처리를 해드렸고요. 사이드 실 부분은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이렇게 빈 곳이 없도록 깔끔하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신차로 입고되니까 아무런 지장 없이 깔끔하게 시공이 완료됐습니다. 요즘 요 며칠 중고차를 작업을 좀 했더니만 너무 진이 빠져요. 이렇게 언더코팅은 신차 출고 후에 바로 입고해 주셔야지 더욱 더 좋은 퀄리티로 시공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중고차로 입고되면 어차피 저희가 청소 비용을 따로 이렇게 받기 때문에 추가 비용이 발생을 하세요. 그러면 차에도 안 좋고 이제 부담도 더 되고 이러니까 언더코팅은 신차 출고 후에 바로 시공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휀다는 소음 발생이 많은 곳이기 때문에 이렇게 세라믹 R16을 시공을 하면은 소음 감소 효과까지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이렇게 디테일한 부분까지 놓치지 않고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됐습니다. 오늘은 이쪽도 뒤쪽 마무리까지 정말 예술이죠. 저희가 작업하고 저희가 예술이라고 하면 좀 그러나. 자, 언더코팅을 선택을 하실 때는 제품의 기능 그리고 이런 퀄리티 이런 거를 두루두루 같이 판단을 해서 결정을 하시는 게 좋고요. 차가 1, 200만 원 하는 것도 아니고 상당히 고가의 가격이기 때문에 이런 나의 사랑하는 애마는 이렇게 깔끔하게 완벽하게 시공해 주시는 게 좋죠. 하부는 관리가 정말 어려운 부분이지 않습니까? 관리를 하고 싶어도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집에 자가 리프트가 있는 것도 아니고 보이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처음에 깨끗할 때 이렇게 시공을 해 두시면은 이제 폐차 시까지 깔끔한 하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시공기는 qm6 세라믹 패키지 3종이었고요. 내일도 멋진 퀄리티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